십사일 경찰 조사를 위해 서울지방경찰청의 모습을 드러낸 가수 정준영. 사진 등 김예슬 기자. 경찰이 정준영에 대해 구속영장을 신청했다. 이르면 내일 이십 일 구속 여부가 결정될 전망이다. 서울지방경찰청 광역수사대는 십팔 일 정 준영에 대한 구속영장을 신청했다. 정준영은 지난 이천십오 년 말부터 지인 여덟 명과 함께 한 카카오톡 대화방, 이른바 정준영 단톡방의 불법 촬영물로 의심되는 성관계 동영상을 공유 및 유포한 사실이 드러나 사회적 물의를 빚었다. 확인된 피해자만 열 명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졌다. 정준영 동료인 가수 승리, 용준형, 이종현, 최종훈 등이 불법 촬영물을 함께 본 것으로 알려졌지. 한 받았다. 이에 정준영은 지난 십사일과 십칠일에 각각 한 차례씩 소환돼 밤샘 조사를 받았다. 이 과정에서 정준영은 속칭 황금폰로 알려진 휴대전화 삼 대를 제출했다. 지난 십오일에는 숨겨둔 다른 휴대전화가 있을 것을 우려해 자택 압수수색 절차를 밟았다. 경찰은 압수한 휴대전화 삼 대에 대한 디지털 포렌식, 디지털 기기에 저장된 정보를 복구하는 기술 분석 작업을 벌이며 증거 확보에 주력하고 있다. 이 과정에서 정준영이 참여 중인 일박 이일 멤버 차태 현 김준호의 내기골프 정황이 드러나 논란이 되기도. 경찰은 이 같은 디지털 복원 작업을 통해 구체적 정준영의 혐의점을 파악한 것으로 전해졌다. 구속영장 실질심사에 따라 이르면 이십 일이나 이십일 일 깨에는 정준영의 구속 여부가 결정될 전망이다. 한 경찰 관계자는 십구일 미디어 에스알에 정 준영에 대한 실질심사가 진행.